전원주택 1번지 충주 스마일 부동산입니다. 저는 오늘 충주시 소태면 오량리라는 곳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은 소태면 사무소랑 인접한 곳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생활권도 참 괜찮고요. 가까이에 초등학교라든지 각종 식당, 음식점들도 많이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충주 시내랑은 한 20여 분 정도 거리가 되겠고요. 오늘 소개해 드릴 매물은 토지로서 이쪽 아스콘 포장된 길로 쭉 올라오시면 되겠고요. 오른쪽에 보시면은 여기 깨밭이 되겠습니다. 그물망으로 이렇게 울타리 해 놓으셨고요. 저 먼 곳까지 있는 깨밭이 되겠고, 그 옆으로는 이제 복숭아밭이라든지 밤나무 산이 있는데 그곳은 제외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 편에 있는 토지와 요 가운데 아스콘 포장된 길 옆에 이쪽 부분에도 또 마찬가지로 토지가 되겠습니다. 필지로는 한 필지인데 현황도로가 가운데 생기다 보니까 그쪽으로 길이 나져 있고요. 이쪽에 있는 토지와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쪽 편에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총 면적은 한 804평이 되겠고요. 모두 올 계획관리 지역으로서 여러 용도로 이용 가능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 길로 해서 쭉 올라가시면은 5, 6가구 정도 주민들이 살고 있는 집이 있고요. 예전에는 이곳에 사과나무를 키우셨는데 얼마 전에 떼어내시고 지금은 일반 농작물을 키우고 계십니다. 아까 저쪽 편에는 깨를 농사 지으셨고요. 지금 이곳에는 고구마라든지 땅콩 등 다양하게 재배하고 계시는데 필지가 두 필지로 나눠진 듯한 그런 느낌은 나지만 나름대로 땅은 꽤 쓸모 있어 보입니다. 주변에 보시면은 이웃들이 서너 채 보이고요. 멀리 앞으로 산도 보이는 곳에 나지막한 산을 등지고 있는 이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모두 올 계획관리 지역으로 충주시 소태면 오량리에 소재해 있는 매물이 되겠고요. 전체 면적은 804평으로 가운데 길이 있어서 두 분 정도 나눠서 이용하셔도 좋을 만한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네, 잠시 오늘 소개해드린 매물의 지적 모양을 보시면은 화살표 옆에 빨간 선으로 된 이런 모양이 되겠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면은 아스콘 포장된 길로 해서 이렇게 쭉 올라오시면 되겠고요. 제가 최초 촬영지는 이쪽이 되겠습니다. 이쪽에서 먼저 깨밭 이쪽을 영상을 소개시켜 드렸고요. 그래서 좀 더 올라가면서 오른쪽에 이쪽을 이제 소개해 드렸습니다. 주택이 앞부분에 한 채 있고요. 그 뒷부분으로 쭉 올라가시면은 위쪽에 여러 채, 한 5, 6채 정도 주택이 있습니다. 물론 앞쪽으로도 이렇게 주택들이 있고요. 그 가운데 위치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토지 모양은 이러한 모양이 되겠고요. 그래서 현황도로가 가운데 생기다 보니까 두 필지로 나눠진 것처럼 보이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주변에는 밤나무라든지 이쪽에 복숭아나무들이 관리되고 있고요. 그 앞쪽에 위치한 토지고 전체적으로 경사가 어느 정도 있어서 아래쪽으로 내려다 볼 수 있는 조망권도 정도 있습니다. 소태면 사무소랑은 바로 인접해 있기 때문에 생활권이 매우 좋으며 요 가까이에 보시면은 버스 정류장도 있어서 대중교통 이용하시는데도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충주 시내랑 한 20여 분 거리가 되겠고요. 앙성 소태간 복여울교로 하여서 다리가 놓임으로 인해서 수도권에서 오시기도 좀 많이 수월해지는 그런 위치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주변이 많은 사람들에게 관심을 받는 지역으로 변하였고요. 이곳에 두 채 정도 집을 지어서 전원생활 하시는 것도 추천해 드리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토지의 매매 가격은 현재 평당 40만원 말씀하셨고요. 어느 정도 절충을 하신다고 하셨으니까 그 점 감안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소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전원주택 1번지 스마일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